팀 탱커 둘.
방이면 충분해.
엄청난 파티인데? 투탱 파티라니.
적의 공격까지 30초.
뭐가? 탱커들 파티라고?
우리 팀 탱커 둘이 파티인 것 같은데?
이제부터 죽여볼까?
어떻게 알아?
닉네임?
아, <laughs> 눈이 없는 걸로.
<laughs> 배신해. <laughs> 당신의 눈 사라졌다.
눈찍님의 펫 스페로.
5, 4, 3,
애쉬 있어.
파이팅!
2,
오케이.
애쉬.
1.
닉네임 빵 졌나봐.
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나이스. 누가 뻔해.
누가
나이스 깨고.
미국이
저기도 보고 있어.
와. 수면 빠짐.
와.
저기.
수면 빠짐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아, 뜨거.
하고 있어.
저 힐 한 번만요.
자방 빠짐.
우리 디바 죽겠는데? 너무 깊이 들어갔는데?
시그마 머리 한다. 나이스.
나이스.
왼쪽에 한조 조심해, 씨발.
발음 순하게 해주세요. 오케이.
씨발, 하긴
아! 빠머리 아티님. 아, 뭐라는 거야?
씨발.
식빵머리 이티님 안녕하세요. CPU 어때요? 체감 되나요?
<coughs> 안녕하세요.
살짝 좋아.
아, 뛰쳐나가셨죠?
네.
튕겼다. <laughs>
장전 완료.
자리야, 자방 빠짐.
바꾼 GPU의 효과는 굉장했다.
우리 라인. 아이고, 자탄은 못 막아요. 야, 나 죽는다.
와, 제발!
나이스.
튀었다.
2층에 한조 있었는데 빠진다. 오!
날 치료.
아니야, 아직 애쉬는 있는 것 같아.
나이스.
애쉬 컷. 티하!
어우, 2층에 음파.
다시 돌아온 티. 오케이.
놓치지 않아.
왜 이렇게 쩌렁쩌렁 울리지?
자방.
자폭시 컨스카다.
어, 돌았네.
라인 너무나도 깨요.
애쉬 머리 한 대 위에. 2층에 애쉬 머리 한 대.
야, 나 죽어!
우리 힐러가 없어.
아, 너무 깊이 들어갔는데.
오케이.
돌아온다라. 달린다고?
탱커가 너무
아, 너무 저돌적으로 가서.
싫어.
다시 해볼까? 거점을 잃었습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엥?
얘가 바퀴를 바꾼가? 나이스.
오, 미국 갈 뻔했네.
야, 애쉬 올라가는 거 같아. 뒤에서 막.
애쉬 필! 반피 반피. 뒤에 루시오 필!
나이스.
안 보인다?
나 있던데 이 루시오. 아이고.
나이스.
나이스.
어? 우리도 연애 저거?
정면에 앉아있어요.
Rendez-vous avec la mort.
겐지 용광 킬 때 말하면 궁 켜줄게.
한 대를 맞니?
나이스. 비트 넣었다.
아, 씨발, 라인 죽겠네.
시그마 머리 한 대.
나이스, 시그마 간다.
나이스.
네이트.
짜난 처치.
아, 자리야 너무 싫어.
아, 루시오 필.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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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 필. 음파. 나 있는 곳 음파.
어, 아, 야, 뭐야. 내 정신이야?
주방까지.
애쉬 필.
이게 왜 맞아, 씨.
아야야. 나이스, 뭐야. 아이씨.
날사타. 서로의 야타를 교환했다.
에이스.
슬슬 불이 붙는걸?
나이스.
이리.
류요, 와가 테큐크라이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애쉬 뒤에.
죽여! 없애!
미국인이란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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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리, 몽키과.
아, 저거 너무 무서워.
내 선물을
아.
아나 반피.
지금 솜브라 나왔거든?
솜브라 지금 위치에
근데 지금 소리가 영.
자리야 보자.
백도는 남겨둬야지.
솜브라 위에 나 있던 곳.
솜브라 앞으로
한조 뒤에.
아, 보였다.
뒤에 한조.
뒤에 한조? 뒤로 간다. 한조 어디야?
한조 그 200키 쪽. 250키.
한조 뒤에 있어.
이리요.
제 엘리베이터 있는. 여기 위에 있다 한조. 한 대. 한 대 반피 위에. 나이스.
오케이, 컷.
솜브라는 어디인지 몰라.
솜브라는 거기 볼까? 어디에 깔고 오긴 했을 텐데 그걸 못 찾겠네.
아, 잘못 봤어.
아직 안 썼다.
여기 있다.
안 보는 거.
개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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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아, 저거.
야, 안 보여요?
치료가 필요해.
죄송합니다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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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, 나이스.
남은 시간 30초.
나이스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아, 이거 아니네.
솜브라 나갔어요.
나 오. 이렇게 생각보다 공부. 심 헤트라.
뒤에 레킹.
솔로 공해야겠다.
추가 시간.
아! 그러게 왕의 길도 아니고. 저 친구는 사실 할리우드를 엄청 좋아하는 사람인 건가?
슛. 친구들, 해결사가 왔어.
말 실수.
우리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. 나이스?
와, 이런.
아, 싫어.
와, 이거 안 돼! 아, 따흑, 따흑, 내 옆에 머리.
얼굴 앞에서 썼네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진짜 밀렸네?
음.
나 돌아왔어. 한 방이면 충분해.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숨쉬기 조금 힘들어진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건 기분 탓일까?
기운이야. 라인하고 능파.
고마워.
어디? 아, 오케이.
이게 널 치유할 거야.
라이트만
레슨 머리 안 돼? 메르시 반피.
남은 시간 60초.
그러니까 탈출은
맥시.
아, 왜 이렇게 많아, 애들? 아, 할 수 있어.
어!
아, 빨렸다.
제이가
비벼.
살자. 살고 가시라면. 어?
이것이 궁극의 현실.
오케이.
마무리 곧 목적지에 남은 시간 30초.
어, 나이스. 아파.
내 이름 왜 이래.
나.
아, 안 돼. 나 궁 있는데.
까비.